여름이 왔어요. 얀. 대박 귀엽잖아. 안녕. 파인애플 머리래요. 야. 발리인 망원에 왔습니다. 짠.
어, 대박이야, 면.
음,
홍차?
되게 독특해. 맛.
맛있다.
이것도 먹어야 돼?
진짜 맛있다. 맛있다.
음!
동남아가 살 것 같아, 구경하다.
같이 갈래?
응. 응. 이거보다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
음! 이거 미친 거 아니야?
너무 맛있다.
이렇게 맛있다고?
응.
너무 예쁜데? 귀여워. 아, 네. 안녕.
너무 예쁘게 생겼.
너무 귀여워. 제 사랑 트롤들이에요. 손톱 깎기. 손톱을 자르려는 건 아니고 이걸 자르려고 해요. 이거를 잘라야 해요. 짠. 예쁘죠? 봐봐요. 이걸로 저희는 반지를 만들 거예요. 어.
이분 문제, 문제쟁이시네. 문제. 아, 이분, 이분 왜 이렇게 민폐쟁이? 이분 왜 이러셔? 아, 이분이랑 반지 못 만들겠네.
스콘 시키고, 이거 뭐였지? 치노, 딸기 치노. 음, 맛있다. 귀여워, 벌써 귀여워, 벌써 귀여워. 예쁘죠? 뒤랑 똑같아. 최고다. 너무 벌써, 너무 예뻐.
깜짝.
아, 한, 한 다섯 개 좀 더 하면 될 것 같아. 짠. 꽃이에요. 이거를 마무리를 해줄 거예요. 두 번 묶었으니까 괜찮겠죠? 그리고 끝에를 잘라줬어. 굉장히 힘들고 지친 날이네요, 오늘.
말, 말로 해야 돼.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 아멘.
중간에. 인정. 인스타 스토리 올려주시나요?
꾸라스시. 안녕하세요. 이거랑, 엥?
하나, 너는 왜 아무것도 안 해?
이거랑 서비스로 주셨어요.
나?
어.
와우. 너, 넌 진짜 찐텐 유튜버다. 어머. 야, 난 블로그 안 들어간 지 진짜 오래됐어.
이거. 나도. 언니도 한창 막 했구나.
응. 근데 유튜브 하면 블로그 안 하게 돼.
맞아. 그치?
왜? 재밌는데.
글 쓰는 것보다 그냥 얘기하는 게 훨씬 편해.
야, 근데 편집도 글 쓰는 거잖아.
아, 힘들어.
근데 그 감성이 또 달라, 약간.
아니 근데 너가 너무 열심히 해서 그래. 너 내 블로그 보면 글이 없어.
그래! 그것도 나 네 개, 네 명이서 타는 거 못하나?
네 명이서 페인트 광고가 있어?
야, 네 명이서 타는 거 있잖아. 그
어!
야, 재밌겠다.
타러 갈까?
아, 근데 그, 안녕.
굉장히 완전.
안녕. 노을이 이쁩니다. 뚝섬. 여기는 뚝섬. 저희 뚝섬 한강에 놀러 왔어요. 취하고 싶다? 취하고 싶다? 짜란. 저희 지금 오리배 타러.
짜란!
아, 시끄러.
아!
짜란.
짜란!
저희는 저쪽 오리배를 타러 갑니다. 보이시나요? 저 둥둥 떠다니는 거? 저기 바로 오리배예요, 소연씨.
와.
누구랑 탈지 정할 거예요?
네.
베덴 찜 아래.
도착해? 가자, 우리. 너 다 입었어?
그거 해야 되는데.
길이.
입었어요, 저희.
오늘 완전 최다 출연.
응?
야야, 그냥 따라가. 나 남자친구랑도 나
가는 거 맞아? 아, 잠깐만. 방향이 이쪽이 아니잖아.
안 돼.
방향을 어떻게 잡아? 이렇게 잡아?
예, 굴려봐.
잠깐만.
너, 너 쪽, 너 쪽 굴려봐.
언니 들리지 마. 언니 굴리지 마. 아, 잠깐만.
아니, 돌아가, 이게!
뒤로. 역시 한강은 야경이지. 우리 좀 여기서 쉴까?